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예, 이번 영상에서 읽어, 읽어드릴 종목은 신풍제약입니다. 신풍제약 수급 보시겠습니다. 예, 신풍제약 수급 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일단 빠졌어요. 요건 일단 안 좋은 거예요. 그다음 누적수는 외국인들이 갖고 있지만 <clears throat> 외국인들이 쏟아낸 물량을 개인이 거의 다 받았다. 수급상으로 일단 안 좋은 거죠. 시간에서 조금 rebounding이 나왔네요. 일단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강하게 종가가 저점인 상태로 일단 밀렸어요. 그러면 여기서 rebounding이 나와도 이탈된 전저점까지밖에 못 가겠죠. 특별한 이슈가 없는 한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넘어가기 전에는 사지 말라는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십구일 날 뭐 한참 전에 읽어드린 것 같은데 요거 다 치워버리고 텍스트 하나 쓰겠습니다. 얘는 현재 분봉 상태에서 마지막 추세선을 그러면 이 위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선이 나와요. 여기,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오는 추세선이 나오잖아요. 요 추세선 하단, 그 다음에 요걸 이제 복사를 하게 되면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관점은 이, 이쪽 관점이겠죠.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중심축 자리 언저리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 자리까지도 밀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요 자리가 지금 얼추 이제 거의 온 자리예요. 여기 요 저점에다 대고 이렇게 추세대를 만드시면 돼요. 그러면 이제 저는 요 구간보다는 요쪽 구간에다 잡을래요. 요 갭으로 어느 추 이쪽 구간도 있기 때문에. 그럼 현재 상태에서 무조건 얘는 여기도 있지만 저항도 있지만 이쪽 구간을 넘어가 주는 게 오히려 더 낫습니다. 오만 칠천 요 구간하고 그 다음에 여기 구간이 이제 저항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위로 올라가게 된다면 요 정도. 그럼 이제 가격을 써드리면 오만 칠천구백 원, 그 다음에 육만 사백 원, 그 다음에 육만 삼천백 원 정도가 되겠죠. 요 정도 구간이 일단 저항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 구간에서 이제 박스만큼 밀리고 다시 한 번 더 밀렸어요. 그러니까 박스만큼 밀렸기 때문에 현재 구간이 한번 rebounding 나올 수 있는 자리인데, 이제 요, 여기에서 이제 못 넘어가면, 못 넘어가면 얘가 이제 rebounding 어디까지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런 식으로 당기시면 돼요. 이렇게. 요 마디만 갖고자 해도 사만 원대까지 진입을 한다는 얘기거든요. 사만 팔천육백 원. 이쪽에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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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고 한 번 더 빠졌기 때문에 슈팅이 나오면 더 밑으로 밀릴 수도 있다. 근데 지금 자리가 오 분 봉상의 N자형이에요. 여기서 이제 오 분 봉상에 요렇게 N자형으로 이제 빠진 자리거든요. 이렇게.
요 정도. 그러니까 목표치 준 거잖아요. 그럼 결론적으로 여기 못 넘어가면 밀린다는 소리예요. 오만 삼천삼백 원. 근데 이평선 각도 원칙에 급하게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얘를 삼십 분 봉으로 이제 설명을 드려도 물론 뭐 바이오주니까 확 튈 수도 있겠지만 이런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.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. 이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갔다가 이십일 선 맞고 두들겨 맞고 내려왔을 때 이런 그림을 그리면서 이 고점을 넘어가야지만 우상향으로 한번 틀 수 있는 거지. 그렇지 않고 뭐 개별 뉴스가 있으면 물론 이제 갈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아직까지 우상향으로 돌 수 있는 차트는 만들지 않았다. 요 정도 관점으로. 그러니까 내일 나오게 된다면 단순 rebounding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